오리살로 만든 빨간 뚜껑, 광양 막걸리를 너무도 사랑하는 남자. 안녕하세요. 전남의 아들 유튜브 스타 광양맛집 일 분 컷의 씨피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비빔밥이 정말 맛있는 광영동 엄마손 팥죽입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와서 비빔밥을 주문하자 부침개와 깔끔한 밑반찬과 함께 비빔밥이 등장합니다. 각종 비빔밥 재료와 김가루, 달걀 프라이가 듬뿍 들어있는 비빔밥 그릇에 밥을 넣고 잘 비볐더니 맛있는 비빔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비빈 비빔밥 그냥 먹어도 맛있고 부침개를 올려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다음날 다시 방문해서 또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어제보다 고추장을 더 많이 넣어 빨갛게 비볐습니다. 이틀 연속 찾아왔는데도 참 맛있습니다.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옆 테이블에 콩국수를 드시는 분들이 많길래 궁금해서 콩국수도 주문해봤습니다. 이야, 얼음이 한가득 들어있는 콩국수, 얼음 위로 콩가루와 오이채, 깨가 뿌려진 첫인상 참 흡족스럽습니다. 시원한 얼음 밑에 깔려있는 탱글탱글한 면발도 좋고 구수한 콩물도 참 좋았습니다. 참 맛있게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광영동 엄마손 팥죽의 비빔밥과 콩국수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동광양농협 성암지점의 하부 세차가 가능한 최첨단 터널식 노브러시 자동 세차기가 들어왔습니다. 영업시간은 동절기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하절기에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주유금액에 따라 최대 사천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광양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